문재인은 취임하자마자 말했습니다. 신국제질서를 말했습니다. 바로 전체주의 공산주의 블록, 중국 공산당, 북한 괴뢰 집단, 러시아 공산당, 그들과 구성하는, 그들과 만들어가는 신국제질서를 말했습니다. 우리가 보기에 어리석고 무능한 문재인이 아주 거침없이 가차없이 무자비하게 대한민국 안보동맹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지소미아가 있습니다. 지소미아의 유지와 연장은 대한민국 안보, 동북아 안보와 평화의 핵심적인 사항입니다. 이것을 파기하겠다, 이것을 종료시키겠다는 것은 대한민국의 안보를 끝장내겠다고 대한민국 대통령 자리에 있는 자가 하는 말입니다. 대한민국이 대통령 자리를 차지한 권력 찬탈자에 의해서 거침없이 파괴되고 있습니다. 지소미아 파기는 단순한 한일 관계가 아니라 지소미아 파기를 문재인 친북 주사파 정권이 가장 먼저 말을 했을 때 우리 공화당은 지소미아 파기를 말하는 것은 바로 일본뿐만 아니라 미국과 싸우려 들겠다는 것이다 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을 둘러싼 안보 현실을 보십시오. 일본과 어떻습니까? 최악의 한일 관계, 화이트리스트 수출 규제 조치를 빌미 삼아 한일 관계를 무참하게 박살냈습니다. 문재인 친북 주사파 정권은 이제 지소미아 파기를 들고 나와 한일 관계도 성이 차지 않아 한미동맹, 한미일 삼각연대 모두 파괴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대한민국과 대한민국 국민이 처한 준엄한 잔인한 현실입니다. 이 현실 속에서 우리 공화당은 외교부 정부청사 주위를 텐트 50개고 100개고 텐트 총력투쟁을 통해서 이 위기 상황을 넘어보자. 대한민국 국민에게 최소한 우리 공화당은 여러분 앞에서 비겁하지 않고 당당하게 행동하는 여러분의 애국우파의 국민정당이라는 말씀을 드리고자 우리는 여기 서 있습니다.
우리 공화당의 투쟁은 관념적이지 않습니다. 우리 공화당의 투쟁은 말뿐이지 않습니다. 우리 공화당의 투쟁은 실천하는 투쟁, 행동하는 투쟁, 역사를 바꾸는 애국 투쟁입니다. 우리가 처한 현실이 너무나 끔찍합니다. 안보관계, 국제관계에 있어서는 지소미아 파기로 한미일 삼각연대를 한 번에 끝장내려는 현실. 국내적으로는 공수처법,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통해서 좌파 독재정권 장기집권 음모가 착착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12월 3일 이후에 대한민국 어떻게 전개될지 문재인이 말한 대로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끔찍한 현실이 우리 눈에 펼쳐질까? 여러분, 지금의 홍콩을 보십시오. 홍콩 이공대에 몰려서 중국 경찰, 중국 군인들에 의해서 피 터지게 얻어맞으며 피를 줄줄 흘리고 있는 홍콩인들의 모습에서 여러분들은 무엇을 느끼십니까? 홍콩인들이 이렇게 피 흘리며 죽어가며 투쟁에 나설 줄 불과 1년 전 여러분 상상이나 하셨습니까? 저는 피 흘리며 쓰러지는 홍콩인들의 모습, 홍콩인들의 쓰러지는 자유와 인권을 보면서 대한민국의 자유와 인권과 자유민주주의도 이제 곧 저꼴나는 게 아닌가라는 두려움에 정녕 휩싸입니다. 이미 그때가 되면 때는 늦습니다. 우리 공화당 공동대표님들 말씀대로 때는 지금입니다. 언제까지 때가 되면 나오겠다, 언제까지 때가 되면 투쟁하겠다 하시겠습니까? 지금 우리 조국 대한민국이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이승만 건국 대통령, 박정희 구국강병 대통령, 박근혜 자유통일 대통령, 세 분의 지도자가 위대하게 위대하게 넘겨주신 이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대한민국이 문재인 전체주의, 문재인 친북 주사파 정권에 의해 질식사 당하기 바로 직전입니다. 우리 공화당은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대한민국 국민의 인권과 자유와 재산과 번영에 수호를 하겠다고 나선 애국우파 정당으로서 대한민국 국민들 앞에서 우리 공화당이 목숨 걸고 이 대한민국 체제전쟁 역사전쟁에서 반드시 승리하겠다고 선언합니다. 구호하고 마치겠습니다. 대한민국 안보의 핵심 지소미아 연장 유지하라!
유지하라! 유지하라! 유지하라!
공수처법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좌파 독재 집권 연장 음모다. 공수처법 연동형 비례대표제 저지하자!
저지하자! 저지하자! 저지하자!
문재인은 독재자, 문재인은 권력 찬탈 세력, 문재인은 가짜 대통령, 문재인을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죄 없이 965일 불법 인신감금 당하고 계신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대한민국이 처한 이 위기를 반드시 극복하고 반드시 승리하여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이룩하자!
이룩하자! 이룩하자! 이룩하자!
감사합니다.